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누가 주의 십자가 알았느냐? 누가 그의 고난을 알겠느냐? 누가 주의 열매를 보았는가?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곡은 로마서 11장 33절 말씀부터 36절 말씀을 가지고 곡을 만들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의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